중등 과학 실험 도전 영상. 복합비료와 풍력 발전기로 소형 자가 발전을 만들어 봅니다. 5위입니다. 바람의 힘을 에너지로 수직축 풍력 발전기 모터로 친환경 에너지를 직접 체험하세요. 중등 과학 교구로도 안성맞춤, 미래 에너지를 탐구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나만의 작은 풍력 발전기를 만들고 친환경 에너지에 한 발짝 다가가 보세요. 바람 에너지를 직접 경험하며 미래를 밝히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JLS 풍력발전기로 친환경 자가발전을 시작하세요. 300W의 힘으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가정을 밝힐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에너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친환경 에너지를 직접 만들고 충전까지 풍력발전기 키트로 지속가능한 에너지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3,000원으로 미래를 밝히는 작지만 강력한 시작. 1위입니다. 태양광 풍차 KTS로 친환경 에너지를 경험하세요. 상세 페이지에서 더욱 놀라운 정보를 확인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지속.